안녕하십니까, 신쌤입니다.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 모의고사 3부 시작합니다. 61번 노화로 인한 요실금의 원인으로 옳은 것은 1번 골반 근육 조절 능력 향상, 2번 방광 조정 능력 향상, 3번 요도 기능 강화, 4번 잔뇨량 감소, 5번 변비. 정답은요, 5번 변비입니다. 1번은요, 골반 근육 조절 능력 저하, 2번 방광 조정 능력 저하, 3번 요도 기능 약화, 4번 잔뇨량 증가입니다. 62번 노인 대상자에게 대상포진이 발생하는 원인은 1번 신장 기능 증가, 2번 백혈병 골수나 장기 이식, 3번 면역력 증가, 4번 피부 건조, 5번 혈액순환 장애. 정답은요, 2번입니다. 백혈병, 골수나 장기 이식, 3번은요, 면역력 저하입니다. 63번 기관지의 만성저 염증으로 기도가 좁아져 숨쉬기 힘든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1번 얕고 잦은 호흡을 시킨다. 2번 실내 습도를 높게 한다. 3번 흡연자는 금연하게 한다. 4번 차가운 음료를 제공한다. 5번 기침을 참게 하여 기관지 자극을 감소시킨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흡연자는요, 금연하게 합니다. 얕고 잦은 호흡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심호흡을 크게 시키시고요. 2번 실내 습도는 40에서 60%를 유지하게 합니다. 4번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가운 음료를 제공하지 않고요. 5번 기침을 참게 하여 기관지 자극을 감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심호흡과 기침을 해서 기관지의 가래를 배출시키시면 되겠습니다. 64번 대상자의 질환이 성생활에 미치는 영향으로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1번 자궁적출술 성기능 감소, 2번 과도한 알코올 섭취 여성에게는 오르가슴 지연, 3번 항고혈압제 성욕구 증가, 4번 항염증성 약물 성욕구 증가, 5번 전립선 절제술 성욕구 감소. 정답은요, 2번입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 여성에게는 오르가슴 지연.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궁적출술은 성기능을 감소시키지 않습니다. 3번 항고혈압제는 성욕구를 감소시키고요. 4번 항염증성 약물 성욕구를 감소시킵니다. 5번 전립선 절제술은 성욕구를 감소시키지 않습니다.
65번 설사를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제공한다. 2번 음식물의 섭취량을 늘린다. 3번 홍차를 제공한다. 4번 지사제를 즉시 복용한다. 5번 몸을 따뜻하게 하고 물을 충분히 마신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물을 충분히 마십니다. 1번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제공하지 않고요. 음식물의 섭취량은 늘리지 않습니다. 음식물의 섭취량 줄이되 물은 충분히 마셔서 탈수를 예방하시면 되겠죠. 홍차를 제공하지 않고요. 지사제는요, 함부로 써서도 안 되고요. 반드시 의사의 지시에 따라 복용합니다. 66번 노화에 따른 심혈관계의 변화이다. 옳은 것은 1번 정맥의 증가로 하지에 부종이 생긴다. 2번 최대 심박출량과 심박동수가 증가한다. 3번 말초혈관으로부터 심장으로의 혈액순환이 감소한다. 4번 심장 근육의 탄력성이 증가한다. 5번 심장은 나이가 들면 근육이 얇아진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말초혈관으로부터 심장으로의 혈액순환이 감소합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정맥의 감소로 하지에 부종이 생기고요. 2번 최대 심박출량과 심박동수는 감소합니다. 4번 심장 근육의 탄력성은요, 감소하고요. 5번 심장은 나이가 들면 근육이 두꺼워집니다. 67번 섬망이 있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1번 가족과의 접촉은 줄인다. 2번 대상자와 시선을 마주치지 않는다. 3번 단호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한다. 4번 밤에는 창문을 열고 커튼을 치고 불을 켜둔다. 5번 달력, 시계 등을 치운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단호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한다. 1번 가족은요, 자주 방문하게 하시고요. 2번 대상자와 시선을 마주칩니다. 4번을 왜 틀렸을까요? 밤에는 창문을 닫고 커튼을 치고 불을 켜둡니다. 5번 달력, 시계 등은요, 가까이 둡니다. 68번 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밤보다 낮에 가려움이 더 심하다. 2번 3에서 4주 지나면 자연적으로 치유된다. 3번 다른 사람에게 옮기지 않는다. 4번 의류 침구류는 찬물로 세탁 후 3일 이상은 사용하지 않는다. 5번 증상에 상관없이 동시에 함께 치료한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증상에 상관없이 동시에 함께 치료합니다. 1번은요, 낮보다는 밤에 가려움이 더 심하고요. 자연적으로 치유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치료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3번 다른 사람의 옮기고요. 4번은 왜 틀렸을까요? 의류 침구류는 찬물이 아니라 뜨거운 물로 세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69번 노화에 따른 피부계의 변화는 1번 남성 노인은 입가와 수염에 따른 증가, 2번 머리카락 굵어짐, 3번 피하 지방 증가, 4번 여성 노인은 겨드랑이 입가 뺨 털 증가, 5번 모근의 멜라닌 세포가 감소함. 정답은요, 5번입니다. 모근의 멜라닌 세포가 감소함. 1번부터 볼게요. 남성 노인은요, 입가의 털은 증가하고 수염의 털은 감소합니다. 2번 머리카락은요, 얇아지고요. 피하 지방은 감소합니다. 4번은요, 여성 노인은 겨드랑이 털은 감소하고요. 입가와 뺨의 털은 증가합니다. 70번 골다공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근육과 뼈에 힘을 주는 체중 부하 운동을 한다. 2번 햇볕에 노출되는 것은 피한다. 3번 카페인 섭취는 뼈 생성을 촉진시킨다. 4번 흡연은 골밀도를 높여준다. 5번 뼈세포가 상실되어 골밀도가 높아진다. 정답은요, 1번입니다. 근육과 뼈에 힘을 주는 체중 부하 운동을 합니다. 2번 햇볕에 노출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아니고요. 햇볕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비타민 D를 형성하죠. 3번은요. 카페인 섭취는 뼈 생성을 저하시킵니다. 4번 흡연은요. 골밀도를 높여주는 것이 아니라 감소시켜주고요. 5번은요. 뼈세포가 상실되어 골밀도가 낮아집니다. 71번 여성 노인의 노화에 따른 특성으로 옳은 것은 1번 질분비물 증가로 질염 발생 증가한다. 2번 성교시 통증은 없다. 3번 방광 대뇌기능 저하로 빈뇨증 요실금이 잘 생긴다. 4번 질벽이 두꺼워진다. 5번 여성 호르몬이 증가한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방광 대뇌기능 저하로 빈뇨증 요실금이 잘 생깁니다. 1번은요. 질분비물 감소로 질염 발생이 증가하고요. 2번 성교시 통증은 있습니다. 4번 질벽이 얇아지고요. 5번 여성 호르몬은 감소합니다.
72번 천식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옳은 것은 1번 독감 예방접종, 2번 비염 등과 같은 염증, 3번 충분한 수면, 4번 규칙적인 실내 환기, 5번 정신적 안정감. 정답은요, 2번 비염 등과 같은 염증입니다. 73번 심장의 수축력이 저하되어 신체 조직에 필요한 만큼의 충분한 혈액을 내보내지 못하는 상태는 1번 심부전, 2번 만성기관지염, 3번 폐결핵, 4번 빈혈, 5번 폐렴. 정답은요, 1번 심부전입니다. 74번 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낮에 약을 바르고 밤에 씻어낸다. 2번 사람에게는 직접 감염되지 않는다. 3번 목에서 발끝까지 전신에 치료용 연고를 바른다. 4번 바이러스성 질환이다. 5번 낮에 가려움증이 심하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목에서 발끝까지 전신에 치료용 연고를 바릅니다. 1번 약은 밤에 바르고 아침에 씻어내고요. 2번 사람에게 직접 감염되죠. 바이러스성 질환이 아닙니다. 밤에 심하죠. 75번 소뇌가 손상된 뇌졸중 대상자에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1번 빈맥, 2번 안구통증, 3번 전신마비, 4번 균형감 상실, 5번 기억력 장애. 정답은요, 4번 균형감 상실입니다. 76번 섬망의 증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지남력 장애, 2번 인지장애, 3번 주의 집중은 매우 떨어짐, 4번 섬망은 단독으로만 발생, 5번 정서 불안정. 정답은요, 4번입니다. 섬망은요, 단독으로 또 발생하고요, 치매와 동반되기도 합니다. 77번 감염성 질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옴은 대상자와 돌본 가족만 치료를 받게 한다. 2번 대상포진은 수포를 긁어서 빨리 건조되게 한다. 3번 결핵은 과거에 수두를 앓던 사람에게 주로 발생된다. 4번 머릿니에 감염된 대상자의 베개, 모자 등은 차가운 물로 세탁하고 말린다. 5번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경우 2, 3일간 요양보호 업무를 중단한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경우 2, 3일간 요양보호 업무를 중단합니다. 1번은요, 옴은 대상자와 돌보는 가족만 치료를 받게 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자는 물론 같이 사는 가족, 동거인, 요양보호사도 동시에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2번 대상포진은 수포를 긁어서 빨리 건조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포진은요, 병소, 병이 발생하는 부위를 긁지 않습니다. 대상포진은요, 바이러스성 질환입니다. 같이 알아두세요. 3번 결핵은 과거에 수두를 앓았던 사람에게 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포진은 과거에 수두를 앓았던 사람에게 주로 발생합니다. 4번은요, 머릿니에 감염된 대상자의 베개, 모자 등은 차가운 물이 아니라 뜨거운 물로 세탁하고 말립니다. 78번 노인의 운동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번 현재 질환이나 투약 상황과 상관없이 무조건 운동하는 것이 좋다. 2번 땀복을 입고 운동한다. 3번 개인의 능력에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실시한다. 4번 준비 운동 없이 바로 본 운동으로 넘어간다. 5번 휴식 시간 없이 끝까지 운동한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개인의 능력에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1번부터 볼게요. 현재 질환이나 투약 상황과 상관없이 무조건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질환이나 투약 상황을요, 꼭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땀복을 입고 운동하는 것은 좋지 않고요. 준비 운동, 마무리 운동 충분히 하셔야 되겠습니다. 휴식 시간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휴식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79번 변비가 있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신체 활동을 줄인다. 2번 유산균이 포함한 음식물은 섭취를 제한한다. 3번 저잔여 식이 섭취를 권장한다. 4번 주기적으로 하제를 사용한다. 5번 복부 마사지로 배변을 돕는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복부 마사지로 배변을 돕습니다. 80번 기침 재채기를 할 때 소변이 나오는 증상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2번 식이섬유가 적은 음식을 섭취하게 한다. 3번 체중을 늘리도록 한다. 4번 유치 도뇨관을 삽입한다. 5번 발생 원인에 따라 약물요법 치료를 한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발생 원인에 따라 약물요법 치료를 합니다. 수분 섭취는 충분히 하시고요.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을 섭취하게 합니다. 적당한 체중을 유지하도록 하고요. 81번 노화에 따른 청각의 변화로 옳은 것. 1번 노인성 난청은 여성에게 흔하게 나타난다. 2번 고막이 두꺼워지고 음의 전달 능력이 증가한다. 3번 외이도의 건조증이 감소한다. 4번 귀바퀴가 작아진다. 5번 이관이 내측으로 위축되고 좁아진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이관이 내측으로 위축되고 좁아집니다. 1번은요, 노인성 난청은요, 남성에게 흔하게 나타나고요. 고막이 두꺼워지고요. 음의 전달 능력은 감소합니다. 3번 외이도의 건조증은 증가하고요. 귀바퀴는 커지고 늘어집니다. 82번 노인에게 변비가 발생하는 요인으로 옳은 것은 1번 운동량 증가, 2번 섬유질 식품 섭취량 증가, 3번 저장 능력 증가, 4번 하제 남용으로 인한 배변 반사 저하, 5번 복부 근육의 힘 강화. 정답은요, 4번입니다. 하제 남용으로 인한 배변 반사 저하. 83번 노화에 따라 일반적으로 나타난 소화기계 변화는 1번 타액 분비 증가, 2번 쓴맛에 대한 미각 감소, 3번 췌장에서의 소화효소 분비 감소, 4번 약물 대사와 제거 능력 증가, 5번 짠맛에 대한 미각 증가. 정답은요, 3번입니다. 췌장에서의 소화효소 분비 감소입니다. 1번은 왜 틀렸을까요? 타액 분비 감소, 2번 쓴맛에 대한 미각 증가, 4번 약물 대사와 제거 능력 감소, 5번은요, 짠맛에 대한 미각 감소입니다. 84번 위점막의 염증을 일으키는 위험의 발생 원인으로 옳은 것은 1번 미음 같은 유동식 섭취, 2번 병원균이 포함된 부패한 음식 섭취, 3번 저염식이, 4번 통곡식 섭취, 5번 식물성 지방 섭취. 정답은요, 2번입니다. 병원균이 포함된 부패한 음식 섭취입니다.
85번 노화에 따른 호흡기계 변화로 옳은 것은 1번 폐활량 증가, 2번 섬모운동 증가, 3번 기관지 내 분비물 감소, 4번 기침 반사 저하, 5번 코 점막의 건조함 감소. 정답은요? 4번 기침 반사 저하입니다. 1번 폐활량 감소, 2번 섬모운동 감소, 3번 기관지 내 분비물 증가, 5번 코 점막의 건조함 증가입니다. 86번 당뇨병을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고염식이를 섭취한다. 2번 활동량이 증가할 경우에는 반드시 고혈당에 대비한다. 3번 약물 복용 중에는 식사요법은 병행하지 않는다. 4번 인슐린 주사약은 입으로 복용한다. 5번 혈당이 300 이상인 경우 혈당 조절로 운동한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혈당이 300 이상인 경우에는 혈당 조절을 운동합니다. 고염식이가 아니라 저염식이를 섭취하고요. 활동량이 증가할 경우는 반드시 저혈당에 대비합니다. 3번 약물 복용 중에는 식사요법도 같이 병행을 하시고요. 인슐린 주사약은 입으로 복용하지 않습니다. 위장관이 파열됩니다. 87번 백내장 진단을 받은 대상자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1번 불빛 주위에 무지개가 보임, 2번 안구통증, 3번 어두움 적응 장애, 4번 좁은 시야, 5번 색깔 변화 인식 어려움. 정답은요, 1번입니다. 불빛 주위에 무지개 보임, 안구통증, 어두움 적응 장애, 좁은 시야, 색깔 변화 인식 어려움은요, 녹내장의 증상입니다. 88번 다음 중 고혈압을 발생시키는 요인으로 옳은 것은 1번 적당한 운동, 2번 체중 조절, 3번 유전, 4번 저지방 식이, 5번 짠 음식 덜 먹기. 정답은요, 3번 유전입니다. 89번 결핵 감염 대상자와 접촉한 요양보호사의 사후 감염 예방 조치로 옳은 것은 1번 일주일 이후 간기능 검사를 한다. 2번 2주에서 1개월 후에 반드시 엑스레이 검진을 한다. 3번 2주일 이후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한다. 4번 즉시 결핵 약제를 복용한다. 5번 2주일 동안 대상자와 접촉을 피한다. 정답은요, 2번입니다. 2주에서 1개월 후에 반드시 엑스레이 검진을 합니다.
90번 노인에게 10년마다 추가해야 하는 예방접종은 1번 홍역 풍진, 2번 파상풍 디프테리아, 3번 인플루엔자 백일해, 4번 폐렴구균 결핵, 5번 B형 간염 대상포진. 정답은요? 2번입니다. 파상풍 디프테리아입니다. 3부 마치겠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